We have tea party today. Do you remember? Oh yeah, I forgot about it. Really, Auntie Joy? Yeah, sorry, Wendy. It's okay. Let's prepare for the party. Okay. Auntie Joy, can you set up the table for the tea party?
왜 이렇게 이쁜 짓을 해? 응? 이렇게 이쁜 짓을 해?
The cake first, guys.
아, 이걸 줘서 그렇구나. 이게 있어서 그렇구나. 좋았어. 그럼 이걸 또 줘야 되겠네. 자, 후루츠룹스, 후루츠룹스, 후루츠룹스. 오이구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응? 카메라 의식을 좀 하네. 응? 막 생글생글 웃더니. 응? 응? TV 보느라 정신을 못 차리네. 이제 애기들 나오는 거 TV. 눈이 좀 부었네? 머리를 바꾸자면 눈이 좀 붓더라, 얘는. 머리를 잡고 나면 바꾸자면 눈이 붓는 아이. 또 똥 싸는 자세로 앉았어?
How can we do the tea party, Auntie Joey?
아린이 장난감을 왜 얘가 갖고 노는지 모르겠더니 고장난 것 같아, 금세. 이러면 고장났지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후루츠룹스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내가 먹던 거 하나 줘봤더니 아주 그냥 환장을 해. 네. 손가락 나이지 이제. 아주 후루츠룹스 환장하는 애야. 시리얼을 좋아하는구나. 오늘도 엄마는 나갔고 아린이랑 나갔고 아론이는 아빠랑. 내가 출근을 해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고. 기저귀를 기저귀가 꽉 찼나? 기저귀도 갈아줘야 되겠네. 아빠가 갈아줄게. 응? 여기까지.